직장 내 괴롭힘, 도대체 왜 생길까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그 원인으로 꼽는 게 뭐냐면요. 너와 내가 달라서. 성격 차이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은요, 너와 내가 달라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직장 생활 속 행복한 을의 전략, 예, 강수경입니다. 오늘은요, 직장 내 괴롭힘 도대체 왜 생길까? 라고 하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직장 내 괴롭힘 도대체 왜 생길까요? 아니, 애들도 아니고 다 큰 성인이, 그것도 일로 만난 사이인 직장에서 누군가를 괴롭힌다? 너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그 원인으로 꼽는 게 뭐냐면요, 너와 내가 달라서. 성격 차이입니다. 그 사람 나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서로가 그런 문제가 생겼나 봐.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과연 그럴까요? 직장 내 괴롭힘은 서로 간에 달라서 생기는 문제일까요? 직장 내 괴롭힘은요, 너와 내가 달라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과는 결이 완전히 달라요. 오늘 그 직장 내 괴롭힘 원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두 시간만 지나면 출근인데 아, 팀장님 얼굴 볼 생각을 하니까 뭔가 탁 얹힌 것 같고. 우리 모두가 다 회사에서 한 명씩 정말 정말 불편한 사람은 있어요. 그 사람 때문에 직장 생활이 힘들고 출근하기 싫고. 그런데 이렇게 누군가와 불편해서 부딪히는 그런 수준을 떠나서 직장 내 괴롭힘이라 불릴 만한 비난, 질책 이런 것들이 지속되는 상황, 이러면 어떨까요? 단순히 출근하기 싫은 정도가 아니라요, 내가 그 안에서 버티기가 힘들어요. 아, 이 회사가 아무리 비전 있고 연봉이 높고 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좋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버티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 그냥 매일매일이 월요병이에요. 도대체 이런 직장 내 괴롭힘이 왜 생기는 걸까요? 애도 아니고 다 큰 어른이, 그것도 일로 만난 사이인 회사에서 공적인 자리에서 누군가를 괴롭힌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저도 사회 초년생 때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해가 안 되면요, 그 원인이 파악이 안 돼요. 그 원인이 파악이 안 되면요, 해결책도 못 찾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계속 괴롭힘이 오면요, 어느 순간인가는 체념이에요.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나? 내가 뭔가 실수한 게 있나? 내가 뭘 더 해야 되지? 끊임없이 자기 안에서 원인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런 결론을 내십니다. 그래, 저 사람이랑 나랑 안 맞아서 그런 거야. 어쩔 수 없지 뭐. 직장 생활 다 그런 거 아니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하지만 서로의 다름, 너와 나의 다름과 직장 내 괴롭힘은요, 그 결이 다릅니다. 그 결이 다르고 원인이 다른데 내가 잘하면 될 거야 라고 아무리 한들 상황이 나아질까요? 안타깝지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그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뭔가를 바꿔보려 한들 나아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반복해서 겪으시다 보면 직장인들은 바로 정신과를 찾아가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직장 생활 속 괴롭힘, 도대체 왜 생길까요? 이 직장 내 괴롭힘이 생기는 원인은요, 직장이라는 곳이 생존을 위한 경쟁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피라미드, 먹이사슬 구조 아시죠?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집니다. 다시 말하면 직급이 이렇게 올라갈수록 살아남는 사람이 줄어요. 그런 과정 속에서 직장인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전략들을 써요. 그 전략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역량을 강화하시는 것. 요거는 말 그대로 정도를 걷는 거죠. 바른 길을 걷는. 어, 하지만 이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요. 다른 사람들 또한 같이 노력하기 때문에 나만의 경쟁력을 확보한다 라고 하는 보장이 없어요. 이러한 어려움 때문에 사람들은 좀 더 상대적으로 쉬운 두 번째 방법을 선택을 하죠. 내가 돋보이기 위해서 상대방을 누르는 것. 어, 내 자신의 현 위치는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누르면 상대적으로 어때요? 내가 좀 더 돋보이게 되겠죠. 자신이 좀 더 우월하다 라고 하는 것을 주변 사람에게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난을 할 때 절대 듣기 좋은 소리로 하잖아요. 인격 모독적 발언들이 이어지죠. 야, 너 진짜 한심하다. 너 머리는 어, 퐁으로 들고 다니냐? 일을 왜 이따위로 했어? 이런 비난들. 여러분은 이렇게 비난받는 상황에서, 이렇게 무시받는 상황에서 용기 있게 직언하실 수 있나요? 어렵습니다. 어, 이런 인격 모독성 발언들을 계속 듣게 되면요, 자꾸 정서적으로 위축돼요. 움츠러들고 상사에 대한 어떤 불안감 이런 것만 점점점 강화가 될 수가 있겠죠. 상황이 이런데 그냥 내가 좀 더 잘하면 되겠지. 두루두루 잘 지내보자. 이런 노력으로 통할까요? 절대 안 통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잘못해서 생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러한 직장 내 괴롭힘이 생겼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셔야 될까요? 이 리더들이 정말 참 리더이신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특히 자기가 뭔가 부족할수록 그 부족함을 들킬까 봐서 제일 만만한 사람, 가장 약한 사람을 힘으로, 직무로, 권위로 누릅니다. 가장 만만한 게요, 신입사원이에요. 가장 어리버리하고 만만한 신입사원들이 타겟이 되는 경우들이 많죠. 그때는 전략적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 전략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행복한 을의 전략이죠. 그 전략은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가 어떤 유형인지 파악한다. 두 번째는 상대에 맞는 말과 행동을 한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인드 컨트롤. 예를 들어 볼까요? 나를 괴롭히는 상사가 굉장히 불같은 성격이에요. 소리를 막 크게 지르고 동작도 크고 이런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끔 이런 괴롭힘이 있을 때 한번 들이받아보자 이런 마음 들 때 있잖아요. 이런 분에게 통할까요? 이런 사람은요, 내가 아무리 논리적으로 맞는 말을 해도요, 자신에게 반대하는 자체를 반기를 드는 걸로 봅니다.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강하게 나오는 사람에게 더 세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 사람에게 의견을 묻고 의중을 파악하는 게 필요하죠. 동시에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그것을 내가 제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시는 게 더 빠른 방법이에요. 또 다른 예. 강약 약강의 상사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강약 약강. 사람 봐가면서 무시하는 사람들. 제일 만만한 사람한테 가장 큰 권위를 내세우는 상사. 이런 사람한테는 약한 모습 보이시면 안 되죠. 선을 지키면서 적당히 논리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말끝 얼버무리지 마시고 끝까지 엄히 유지하시고 어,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 라고 끝맺음을 잘 하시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동시에 해야 되는 게 바로 마인드 컨트롤. 학폭 피해자, 학교폭력 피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자책이 뭔지 아세요? 내가 너무 약해서, 내가 너무 만만해서 당했구나. 내 탓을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학폭처럼 직장 내 괴롭힘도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 어리다고 해서, 순하다고, 만만하다고 해서 괴롭히는 그 사람이, 그 인간이 나쁜 거예요. 이건 내가 아니라 당신 때문이야. 다시는 나를 괴롭히지 못하게 해주겠어. 라고 하는 마음을 먹고 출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은 도대체 왜 생길까? 라고 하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직장 생활 참 쉽지 않아요. 하지만 어차피 해야 된다면 전략을 찾아서 즐겁게 하는 게 필요하겠죠.
저는 이 직장 생활 속 행복한 을의 전략에 관련된 또 다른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